안녕하세요. 2023학년도 수시 서울과기대 도예학과를 합격한 이효정입니다.
와! 문제를 받고 어땠나요?
제가 놀랐던 게 평소에 학원에서 했던 예상 문제랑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시험장에서 떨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다른 학교 시험을 볼 때 이런 경험이 되게 많았어요. 제가 다른 학교 시험 전날에 수희쌤께서 카메라를 한번 그려보라고 자료를 주셨어요. 그래서 드로잉만 간단히 했었는데 이제 다음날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받으니까 진짜 그 똑같은 카메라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또 놀랐습니다. 다같이에서는 학교별 분석을 철저히 해주셔서 시험 문제에 대한 적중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정시를 생각하고 있다가 수시를 준비한 거라 수시 준비 기간이 짧았습니다.
얼마나 짧았어요?
저 일주일 했습니다.
어떻게 그렇게 했지?
그 짧은 시간에 붙을 수 있었던 건 선생님이 핵심 파악을 해주시고 기초부터 탄탄히 배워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일주일만 과기대 수업을 받았는데 진짜 그 정도로 청희쌤이 대학별 핵심을 엄청 잘 파악해 주신 덕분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혹시 언제부터 다같이에 다녔죠?
저는 입시를 예비반부터 다같이에서만 했습니다. 과기대를 하면 소묘와 완성작에 대한 부담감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예비반 때부터 기초를 탄탄하게 배워와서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다같이에서는 성적 만들기를 최우선으로 생각해 주셔가지고 실기 시간이 다른 학원 다닌 친구들보다 적었습니다. 그래도 수업에 군더더기가 없이 핵심 정리를 잘해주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대학 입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같이 학원에서 했는데요. 다같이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을 말씀으로만 이끌어 주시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입시를 도와주십니다. 저는 다같이 미술학원만 다닐 정도로 학원 만족도가 매우 컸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좋으셔서 미술 입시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다같이 미술학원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